안녕하세요, 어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살짝 진지하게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인공지능 시대에 맞서서 에이아이로 그림을 그린다, 만화를 그린다, 혹은 뭐 영상을 만드는 등 다양한 활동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과연 우리는 궁금증이 하나 생기지 않나요? 우리가 진짜 사람이라는 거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진짜 사람이라는 거를 알아내기 위해서 제가 이번 행사에 한번 와보게 됐는데요. 이 월드 행사에 와서 그 해답, 그 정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월드는 오픈 에이아이의 샘 알트먼이 만든 프로젝트인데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진짜 사람들만이 모일 수 있는 안전한 디지털 세상 만들기. 온라인에서도 익명성을 유지하면서 개인정보 없이 내가 고유한 사람이란 걸 인증할 수 있는 게 바로 월드ID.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이 바로 Orb라는 장치입니다. 인증받은 사람은 월드 앱을 통해서 간편하게 디지털 자산을 주고받고 미니 앱, 게임, 기부 같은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대요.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실제로 해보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네, 아닙니다. <laughs> 네.
네, 팔찌 바로 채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Orb 인증존입니다. 이 장치를 통해서 제 눈, 홍채 이미지를 촬영해서 내가 한 명의 고유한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어요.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이미지 데이터는 어디에도 저장이 되지 않고요. 내 기기에만 안전하게 보관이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인증해 볼게요.
여기 인증 버튼 누르시고요. 등록을 위한 인증 첫 번째 여기서 네, 지금 인증할게요. 됐어요. 여기 좀 서주시겠어요?
아, 네.
좀 앞으로 오셔서 얼굴을 가만히 있으시고 얼굴 제, 제거를 해달라고 하네요.
네.
잠시만 뺄게요.
아, 네네.
이제 눈 크게 뜨시고 눈 엄청 크게 뜨시고 손가락 좀 바라보시고 눈 크게 떠주세요. 네, 됐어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를 해주시면 되는데
오. 자, 다음 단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아이디로 인증.
허용하기 하시고요.
네.
자기 얼굴.
와, 이렇게 인증이 완료되면은 월드 아이디가 발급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걸로 이제 월드 네트워크의 진짜 멤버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로그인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앱이 바로 월드 앱입니다. 안에서 디지털 자산관리도 되고 여러 서비스들도 연결돼 있고 미니 앱들도 다양해서 재미있게 쓸 수 있겠더라고요. 자, 제가 여기서 실제로 다양한 체험을 하고 나니까 와, 진짜 너무 좋다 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나중에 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쓰게 되면은 어, 인터넷이 좀 더 사람 중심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이벤트라고 해서 딱딱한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하이키가 무대에 인사차 나왔습니다.
하트 한번 가운데 보시고 하트, 뭐 레드카펫 같은데요. 하트 중앙 하나.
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포토존으로 가볼까요? 자, 포토존에 가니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제가 여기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봐주세요. 자, 여러분들 너무 재밌지 않나요? 웃기죠? 하하, 그래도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이런 행사 오고 싶지 않나요? 자, 이뿐만 아닙니다. 여기서 한정판 굿즈도 직접 체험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저만의 호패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어비월드 제 채널 이름을 가지고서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요. 앞에서 멋있게 어비월드라고 써가지고서 호패를 만들어줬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에코백도 하나 받았는데요. 그냥 받은 게 아닙니다. 여기다가 제가 원하는 것들을 바로 실크 스크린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체험도 제가 직접 해봤는데요. 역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런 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나만의 월드 한정판 굿즈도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었는데요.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맛있는 것들도 많이 준비해 줬어요. 네, 샴페인도 줬고요. 그 다음에 맛있는 어, 햄버거도 있고 과자도 있고, 야, 진짜 너무 맛있겠죠? 진짜 즐거웠던 이런 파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밖에 호응 안 해주실 줄 알았으면은 저희 그냥 한옥마을 구경하다가 집에 갔을 것 같아요. 자, 더 크게 소리 질러!
자, 오늘 이렇게 진짜 사람 인증을 받고 나니까 뭔가 디지털 세상에서도 진짜 나로 존재하는 느낌이랄까요? 처음에는 살짝 어렵게 느껴졌는데 해보니까 굉장히 빠르고 간단했습니다. 아, 이게 미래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말이죠. 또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에다가 제가 링크랑 자세한 설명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월드ID 갖고 싶나요? 함께 받으러 가시죠. 그러면 지금까지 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네, 감사합니다. 옷 사이즈가 안 맞으면 어떡하죠?